신곡 내 아래로 팔 년 만에 가요계에 돌아온 가수 길건 씨. 최근 센 언니 컨셉트로 화려하게 복귀했지만 실제 모습은 옆집 언니 같은 편안한 이미지라고 하는데요. 강렬한 카리스마 속 털털한 매력이 돋보이는 길건 씨를 직접 만났습니다. 강주영 기자가 전합니다. 함께 보시죠.
무대 위 센 언니가 돌아왔습니다.
전 정말 어, 저 인생의 노래를 만난 것 같습니다.
하지만 실제론 옆집 언니나 누나 같은 친근한 이미지인데요.
그래서 무대 위에서만 센 언니로 가겠습니다.
강렬한 카리스마 속 털털한 매력이 돋보이는 가수 길건.
아직도 넌 내 아래.
신곡 내 아래로 팔 년 만에 가요계에 컴백한 길건을 만나봤습니다.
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가수 길건입니다.
지난달 이십일 일 컴백을 알리는 쇼케이스 이후 하루하루 바쁘게 활동 중인 길건.
제가 살아있는 느낌? 그리고 제가 전할 수 있는 좋은 에너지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내 아래라는 거는 넌 내 아래야 해서 뭐 시비를 거는 느낌은 아니고요. 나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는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이번에 길건은 랩에도 도전하는 등 다양한 변신을 시도했습니다.
랩을 안 했다가 처음으로 하는 거잖아요. 나는 그냥 걸어도 슬렁대며 걸어도 찢어진 청바지 스니커즈를 신어도 내 느낌 알지 이미 니네가 알지 그래 거기 남자 놈들 누나랑 놀고 싶지? 어떤 분이 댓글에 노래방 노래잖아? 라고 쓰신 거예요. 네, 노래방 노래 맞습니다. 스트레스 풀 수 있는 신나는 노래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든 겁니다.
길건은 내 아래의 포인트 안무도 직접 선보였는데요.
우선 손이 이게 아래 하예요. 내 아래, 내 아래 웨이브를 하고 이거는 왕관이에요. 왕관 모양의 웨이브를 자연스럽게 타주시고요. 넌 내 아래 one, two, three입니다.
무대 위 모든 의상을 직접 제작 중인 길건.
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을 리폼을 하는 거예요. 이 액세서리들도 다 재활용이거든요.
의상은 물론 소품 하나하나 세심한 부분까지 꼼꼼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.
내 아래 하자가 있죠.
오랜 공백을 깨고 컴백한 만큼 길건은 신곡에 대한 무한 애정을 내비쳤는데요.
제가 가장 표현할 수 있는 노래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서 길건입니다 라고 <laughs> 나온 것 같아요. 전 정말 어, 저 인생의 노래를 만난 것 같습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, 앞으로 길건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. 많이 봐주시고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팔 년 만에 웃으며 다시 돌아온 길건이 더욱 활발한 활동으로 팬들의 더 큰 사랑 받을 수 있길 응원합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강주영입니다.